안녕하세요. 저는 양용용이라고 합니다. 저는四川 成都에서 왔습니다. 제 성격이 너무 활발하고 적응적인 편입니다. 저는 노래를 좋아하고 운동을 좋아합니다. 학교에서 제가 하나 MC입니다. 며칠 전에 제가 중국의 1박 1일 촬영했습니다. 강타 오빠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 이 동시에 여러분에게 중국어를 가르쳐 줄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제가 중국어, 영어, 한국어 다 말할 수 있어서 우리는 다 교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요, 우리는 꼭 아름다운 기억이 만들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행복하게 생활하기 바랍니다. 사랑해요, 여러분.